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2년 3월 5일 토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5장 14절에서 16절 말씀, 죠지 뮬러 본회퍼 주기철 목사님에 있어서의 공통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야고보서 5장 14절에서 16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5만 번 이상 기도응답을 받은 것으로 알려진 죠지 뮬러에 있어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합당한 이유들이 있었지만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우선을 두고 말씀 그대로 행했을 뿐 아니라 마치 천사처럼 섬김을 실천했던 말씀의 견고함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또한 디트리히 본회퍼가 독일에서뿐 아니라 오늘 이 시대 우리들을 위시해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 특히 히틀러가 군대보다도 그의 기도를 더 두려워했다고 알려질 정도로 그 능이 함께했던 것은 공의를 위한 뜨거운 몸부림과 목숨까지 아끼지 않으면서 실천하고자 했던 말씀의 열심이었다고 볼 수 있으며, 더구나 일제의 강점시대에 우상숭배에 맞서다 셀 수 없는 박해와 고문을 당하면서도 순교의 순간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이 땅의 해방과 자유에 있어 영적 주축들이 되었을 뿐 아니라 수많은 믿음의 후손들을 일으키는 데 서였으며, 심지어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르기까지 변함없이 순교적 영성과 피로 가슴을 적시게 만들 수 있었던 주기철 목사님에 있어서의 원초적인 힘도 그 무엇보다 더한, 그 누구보다 더한 말씀을 향한 갈망과 순복이 아닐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반면 말씀의 알맹이 잃어버리고 주님께 피로 세우신 교회의 정체성에 반하며 수많은 영혼들을 실족하게 했을 뿐 아니라 크고 작은 교회들과 온 땅 열방에 이르기까지 전도와 선교의 문을 결코 작지 아니 막으면서 세습까지 했던 교회는 세계 최고의 새벽기도회를 자랑하고 있다고 해도 오히려 가장 큰 수치와 파탄들을 더할 뿐이었고, 심지어 믿음의 대선배라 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자라고 볼 수 있으며, 그의 삶과 온 지경에 기적 이상의 힘과 은혜와 복과 승리들이 넘쳤던 다윗이었지만 한때 간음하고 살인교사까지 했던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때 낳은 아들이 갑작스레 심히 앓게 됨으로 인해 그를 위해 금식하고 철야하는 등 이래 동안이나 간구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듣지 않으시고 죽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그 외에도 그 가정과 나라 전체에 그가 범한 죄악의 모양과 정도와 강도에 따라 말로 다 표현 못할 참담함과 고통의 징계들이 넘쳤던 것까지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구주 예수님 공생애 사역 당시에 회칠한 물음이라 불리고 독사의 새끼라고까지 책망당할 정도의 위선과 외식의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 같은 종교 지도자들도 기도를 하지 않았던 자들이 아니었고 간구에 열심히 작았던 자들이 아니었으며 적어도 겉으로는 금식이나 십일조 등 그 누구보다 더 신앙적 열심이 있었던 자들이었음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 하나님 모든 세계, 하나님 모든 역사들에 있어 말씀의 신앙이 모든 전제와 우선, 중심과 기둥이어야 하고 무엇보다 그 어떤 기도에 있어서도 말씀과 직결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거나 해도 별 소용이 없거나 어떤 면에서 능력과 응답은커녕 오히려 가증스러움이나 더한 징계도 될 수 있는 것이며 사실 세상의 모든 것이 말씀으로 시작되고 말씀과 함께 진행되면 말씀대로 끝나게 되고 세상은 하나님 자체부터 그 근본과 본질이 말씀이신 것인데 참으로 오늘 이 시간에도 러시아가 가장 큰 부당함과 난폭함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며 온통 파괴하고 있고 또한 오랜 시간 법치를 구부리고 간악하게 오용한 권력자들이 대장노릇했던 이 나라에도 이제 대선이 코앞이고 총선도 그리 멀지 않았으며 더 나아가 이 시대 온 세상 구석구석에 눈물과 불의들, 파괴와 전염병들 등이 여전히 넘치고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더 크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과 시간에 있으며 그 하나님으로 인해 결국은 선악간 심판이 있어 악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부당하게 쌓았던 것들은 비참하게 무너지게 되어 있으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과 약속과 말씀을 조금 더 벗어날 수 없는 것이고 모든 것이 말씀과 함께 합력하여 선이 되며 특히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으로 가득한 사람들을 사용하시고 진정 그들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면서 하나님의 개혁과 섭리를 진행하시기를 기뻐하시며 반전과 복, 형통과 부흥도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무엇보다 기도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모든 응답과 역사들이 있어서 오늘 본문에서도 증거하고 있듯이 진정 말씀에 제대로 쓴 믿음이 그러한 기도에 있어 모든 전제라 할 수 있고 특히 죄와 세속에 병든 신앙이 아니라 말씀으로 살아있는 신앙이라 할 수 있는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크며 진정 사람이 못하고 세상에 상상도 못할 기적들까지 일어날 수 있는 것이고 본질적으로 그러한 모든 기도 응답들과 말씀의 신앙이 절대적으로 지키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그러한 모든 기도 응답들의 주인이시고 주재이시며 그와 함께 모든 하늘힘과 구원일들을 경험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 그 자체이시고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시기에 참으로 마땅하고 당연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근원적으로는 그러한 모든 하늘힘과 구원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으로 하나 되신 분이시며 말씀대로 실행하시고 말씀도 다 이루신 분이시기 때문인 것이며 무엇보다 그러한 구원의 일들을 위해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시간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이신 그 목숨값으로 모든 대속과 대신 나온 과평 등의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도 말씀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분이신 것이고 게다가 직접적이고 현실적이며 경험적인 면에 있어서 그 역할에 따라 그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시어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며 특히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모든 기도의 응답에 있어 실제와 경험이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야말로 다른 무엇보다 말씀의 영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은 예레미야 애가 파트, 응답이 막히는 기도와 응답이 넘치는 기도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아래 본문에서 알 수 있듯이 아무리 기도 많이 하고 특별하게 작정하면서 기도한다고 해도 먼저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으면, 다시 말해 말씀이 아닌 죄악 가운데 있으면서 하는 기도들, 특히 죄와 세속과 불신앙 등을 숨기고 반복하면서 마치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과 같은 상태에서 올려드리는 무조건적 간구는 그 중심을 보시고 선악간 심판하시며 아비의 심정을 사랑하신 하나님 앞에서 아무 소용이 없고 듣지 않으시며 오히려 응답과 역사와 복들은커녕 그러한 죄악이나 불신앙들의 모양이나 정도와 강도에 따라 그에 합당한 징계나 심판 등의 사람 먹된 실책들 등도 있게 되는 것인데, 오늘날에 있어서도 똑같고 우리들에 있어서도 결코 다를 수 없는 신앙의 원리이자 하나님의 법칙인 것입니다. 그렇게 반대로 우리의 기도들이 생생하게 응답되고 하나님 놀라운 역사들이 강력하게 나타나며 성령님의 실체와 권능들을 뜨겁게 경험하는 경우도 있어서도 사실 조금 더 복잡할 수 없는데, 무엇보다 죄와 싸우고 범한 죄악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며 특히 가장 우선으로 말씀을 주야로 읽고 묵상하고 행하며 증거하기 위한 결단을 시작하는 것, 곧 다시 말해 살아있고 깨어있으며 그 자체가 말씀이신 하나님께 기뻐 역사하시 합당한 믿음의 몸부림들인 것입니다. 세상 구약과 신약시대의 모든 응답과 역사들에 있어서도 물론이거니와 오늘 이 세상 우리의 영혼과 심령과 육신, 가정, 배우자, 자녀들, 교회, 학교, 일터, 사역, 지역, 나라, 열방, 더 나아가 모든 인류 역사와 세대들에 있어서도 잘 살피고 돌아보면 이러한 원리와 사례와 현상들이 얼마나 밀접하고 직결되며 실제적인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느 누구라도 어떠한 경우에라도 그 무슨 제약에서라도 그 어떤 상황에서일지라도 구주의 십자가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런 말씀은 성령님이나 하느님과 은혜를 덧입어 자복하고 말씀으로 결단하면서 또다시 소망을 가질 수 있고 얼마든지 회복되며 역전도 될 수 있는 것이 내포되어 있고 전지되어 있는 것인데, 다시 말해 진정 언제 어디서든 누구든 창세 전부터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와 함께 또한 그 이름의 약속된 성령으로 인해 살아있는 믿음으로 설 수 있고 언제든 제대로 된 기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이며, 그와 함께 하나님께 기뻐 역사하시면서 사람이 못할 세상에 짐작도 못할 기도의 응답들, 하느님과 구원일들을 실제로 누리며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말씀의 영이시자 말씀과 기도와 찬미와 경배의 영이라 할 수 있는 성령님으로 인한 역사여 충만하심인 것이고, 근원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 오직 말씀으로 하나 되신 성모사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느님과 구원의 일들, 복음의 능력들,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온갖 은혜와 은사와 응답들, 생명과 역전과 복들의 생생하고 강렬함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푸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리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 문나라 가운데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 모든 원수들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예레미야 애가 3장 40에서 47절 말씀. 아멘. 페북 중에서 밀알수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당근 행복카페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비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바 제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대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하며 더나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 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일들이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